오, 여기 뭐야? 샬롬실? 뭐 하는 데지? 어머, 세상에! 어, 꽃밭이네. 어, 너무 화사하다. 여기 뭔데 이렇게 조용한 거지요? 안녕하세요, 선배님.
조용히 해주세요.
왜요?
시험이 며칠 안 남아서 지금 친구들이 시험 공부하고 있어요.
어. 아, 시험 기간이에요? 아, 근데 여기 무슨 과인데 어떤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지금 국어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네. 국어. 오, 무슨 과인데 여기 뭐 국어 국문학과예요?
아니요, 공공사무행정과예요.
저기도 뭔가 조용조용히 뭘 공부를 하고 있는데 무슨 스터디 그룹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아, 안녕하세요, 선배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뭐 되게 열심히 이렇게 스터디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희 서로 모르는 거 물어보고 정보도 공유하고 그러면서 하고 있어요.
어, 어, 어. 아, 어지러워. 아, 아, 어지러워. 잠깐만, 저분이 뭘 이렇게 막 가르쳐주고 있는데 저희 선배님인가요?
네, 작년에 졸업하신 저희 공무원 취업하신 선배님이세요.
네. 아, 진짜요? 실제로 공무원 선배님을 모셔놓고 공부를 하는구나.
네,
그럼 어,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완전.
완전?
인강도 뭐 들어야 되는지도 알려주시고
어, 그리고.
좋아요.
<laughs>
모르는 것도 이제 저희도 모를 때 있잖아요, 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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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때 친절히 다 알려주시고.
아. 어, 그래요?
네.
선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이렇게 예쁘게 블라우스를 입고 이렇게 열심히 가르쳐주고 있는데 공무원이시라면서요?
네, 네.
현, 지금 근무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어떤 걸 업무를 보고 계세요?
어, 지금 현재 외교부에 근무하면서 중앙외교단 관련 이제 외교적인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Hello, 선배님.
<laughs>
<laughs> Hello. 아, 그러면 영어 되게 잘하시겠다.
조금, Yes.
어, a little bit. <laughs> 어쩐 지금 영어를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네.
어, 선배님, 온, 이게 어떻게 되는 프로그램이에요? 매번 이렇게 와서 후배들을 가르쳐주나요?
이제 친구들의 필요시에 따라 이제 적극적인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응, 응. 어, 그렇구나. 그럼 우리 여기 공공사무행정과에서 공무원 준비를 하면은 다른 점이 뭐가 있어요? 일반 뭐 노량진이나 이런 데서 공부하는 거랑?
일단 학교에서 이제 또래 친구들과 공부를 하다 보니 이제 공감대 형성도 되고 이제 서로 응원도 하면서 더 열심히 공부를 할 수 있는 이제 자양분 같은 역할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선배님들도 또 다른 걸 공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 관리의 효과와 중요성을 배우고 있는데 여기는 뭐 어떤 걸 공부하고 있어요?
저희는 공기업과 공공기관에 취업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는 엔씨에스 준비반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전력공사라든가 그런 철도 그런 그런 쪽의 공기업 쪽.
응. 어. 공기업 쪽으로 근무를 하고 싶어서 우리 선배님은 어느 쪽 가고 싶어요?
네. 저는 한국전력공사에 가고 싶습니다.
아, 왜요? 전기를 좋아해요?
네.
네. 아니, 그리고 여기도 보니까 왠지 포스가 느껴지는 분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선배님이에요?
네, 이천십삼 년에 졸업한 졸업생이고요.
네. 네.
지금 한국전력공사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음, 어, 우리 친구가 지금 아까 한전에 가고 싶다고 했거든요.
예.
근데 워너비 롤모델이네요?
네. 예, 저의 멘티입니다.
아, 그러시구나.
네.
그러면은 선배님, 졸업생 선배님 취업을 한 거예요?
고등학교 졸업을 하고 다른 데 이제 들어갔다가 이직을 했습니다.
음. 아, 그래요?
예.
거기 마, 마음에 안 들어서? 이제.
어, <laughs> 아니요. 지금 여기 회사가 조금 더 적성에 잘 맞는 것 같아서 적성을 찾아 이제 이쪽으로 이직을 했습니다.
아, 아, 그렇구나.
네, 이제 선취업 후진학 제도라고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취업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이제 대학교를 갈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어? 네?
이번에 공공사무행정과를 준비하면서 공무원 준비반, 엔씨에스 그러니까 공공기업 준비반, 그리고 취업선도반 등을 운영하면서 이제 행정공무원을 준비할 수 있도록, 그리고 엔씨에스 공공기업 대기업에 취업할 수 있도록 저희가 특화된 학과인데, 행정공무원이 되고 싶다거나 아니면 공-, 대기업 또는, 어, 공공기업을 취업하고 싶다면 저희 공공사무행정과에 지원하시기 바랍니다.